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오늘 저녁에 고기 구워 먹자.
그래.
그럼 정육점 가서 맛있는 고기 사자.
좋아, 좋아.
우와, 여기 맛있어 보이는 고기 엄청 많네.
엄청 많아.
무슨 고기 먹을까?
어, 뭐 먹지?
저기 아저씨 있다. 아저씨한테 물어보자.
그래.
아저씨, 오늘 무슨 고기가 좋아요?
아저씨 무슨 고기가 맛있어요?
뭐 아저씨 자는데?
어.
어, 어. 서서 잠을 자고 있어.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 아니, 아저씨 자면 장사는 어떻게 해요? 뭐야, 우리 나가는 길 막혔잖아.
뭐야?
어, 어.
어.
거기 아저씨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아저씨 방구 끼고 있어.
아, 냄새나!
아, 냄새! 이거 고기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아, 냄새, 냄새.
아저씨 방구 그만 끼고 잠에서 일어나요.
어, 냄새.
아니, 서서 자면서 방구를 껴. 이거 무슨 아저씨가 이래?
어, 냄새나.
저기요! 쪼꼬야, 엄청 깊게 잠들었나봐.
아저씨! 그럼 어떡하지?
그럼 우리 나가는 길도 막혔으니까 다른 길을 찾아볼까?
그래, 다른 길 찾아보자.
저기 냉장고 같은데? 저기 길이 있을까? 아, 방구! 아, 일단 가자!
아, 아, 내, 아, 냄새, 아, 냄새, 아, 냄새.
일단 가자! 아, 방구 냄새 난다. 어, 뭐야?
뭐야?
문이 닫혔는데?
어.
안 돼! 어떡해!
어, 추워, 오빠.
문이 닫... 어? 아저씨 밖에 없어.
어.
없어졌는데?
뭐야?
아, 아. 쪼꼬야, 불길한데? 일단 가보자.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어, 이거 냉동고기다. 아, 추워.
어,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얼음 쪼꼬 되겠네.
안 돼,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난 빨리 가야 되겠다.
같이 가.
어, 여기가 좀 낫다. 어?
어, 아저씨다.
아저씨 저기 있는데? 아저씨! 아저씨 왜 이렇게 무섭게 와!
와, 아저씨!
와! 아저씨 왜 화난 거야? 왜 이렇게 무섭게 쫓아와요? 이거 뭐야? 버튼! 버튼 눌러야 되나봐.
버튼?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쪼꼬야! 버튼 누르고 저기 화살표 저쪽으로 가자.
어?
이쪽! 저기 올라가야 되나봐. 빨리 올라와!
올라가, 올라가!
빨리 올라와!
올라가!
올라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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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저씨 화났다.
오!
어, 여기까지 못 오네. 다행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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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보자, 보자, 보자.
일단 화살표 따라 가보자. 이쪽으로 가서 버튼을 눌러가지고, 아! 버튼을 눌러서 저기 구멍이 생긴 거야.
어? 아저씨 우리 밑에 있는데?
어, 조심 떨어지면 안 돼요?
네.
떨어지면 잡힐 것 같아. 이쪽으로 나가자. 오케이. 여기 뭐지? 오! 와, 뭐야, 위에!
오, 뭐야!
누가! 위에 레이저 있어. 조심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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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안 돼!
피해. 어, 레이저. 근데 피해야 돼, 피해야 돼. 됐다, 됐다. 괜찮아? 잘 피해봐. 오, 됐다. 오, 여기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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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오, 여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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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빠 여기야!
와, 저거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그러게, 어떻게 된 거야?
우리 맛있는 고기 구워 먹으려고 정육점 왔는데 저 방구쟁이 아저씨가 무섭게 그러네.
나 소고기도 먹고 다 먹고 싶은데. 그러게.
하지만 우리를 막을 수 없지. 나가서 다른 정육점 가서 고기 사 먹을 거야.
좋아, 나도.
여긴 뭐지?
오빠 저기 소세지 봐.
어, 어! 어! 뭐야? 쪼꼬야, 나 힘이 막 솟아나.
오!
어, 달려가. 예! 와, 오, 소세지 맛있겠다.
와, 소세지!
소세지 맛있겠다. 와, 오, 오, 예. 오, 여기 고기, 고기 엄청 크네. 우리가 작아진 건가?
어, 뭐야?
어, 여긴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아, 여기다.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슈, 슈. 아직 우리 힘이 있을 때 달려가야 돼. 파워, 초능력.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아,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 힘 빠졌어.
어?
어쩔 수 없다. 다시 천천히. 어, 여기 뭐지?
뭐야?
오, 뭐야 이거?
오, 오빠 뼈다구!
어! 이거 뼈, 뼈 아니야, 뼈? 어!
스켈레톤 뼈인 것 같은.
쪼꼬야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여기 거인, 거인이 있었나?
어, 저기 봐!
어! 와, 점프! 쪼꼬야! 점프, 점프!
오!
용암이야, 용암, 용암!
오!
야! 오, 됐다.
오!
예! 오, 됐다. 아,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한 번 더 점프!
오! 오!
우와! 어, 근데 뼈에 부딪히면, 아!
오!
됐다.
오, 뼈도 같이 온다! 안 돼!
우와! 됐다.
어.
어. <laughs> 쪼꼬는 결국 빠졌고요. 쪼꼬야, 여기 봐!
어.
여기 무슨, 오, 무시무시한 공장이야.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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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빠, 우리 뭐야?
어, 네, 쪼꼬야! 조심, 조심. 와, 데려가. 와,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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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야, 조심해.
와! 와! 오! 오!
나 잘 따라와.
오!
어, 됐다. 점프, 점프. 오, 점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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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됐다, 됐다. 어, 어, 이쪽, 이쪽, 이쪽.
어, 됐다, 됐다, 됐다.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보자, 됐다.
어, 됐다.
와, 떨어지면은 큰일 날 뻔했네.
오빠, 우리 정육점 온 거 아니에요?
여기 정육점 아저씨가 수상해. 보통 아저씨가 아니야. 방구쟁이 아저씨야.
오빠랑 똑같이 방구쟁이네?
<laughs> 나랑 뭐가 똑같아.
<laughs>
방구 맞아볼래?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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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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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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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를 너무 꼈나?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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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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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 더 굴러오네.
어, 오빠.
어, 됐다. 어, 조금 무거워서 저만큼 갔다.
아니거든?
왜 내가 내가 손 잡아줄게.
손 잡아줘.
일어나, 일어나.
어, 됐다, 됐다.
됐다. 여기 뭐야? 우리 어, 땅속 깊숙이 내려왔나 본데?
뭐야?
<gasps> 엄청 깊숙이 내려왔나 봐.
무슨 정육점에 용암이 이렇게 많아?
어, 누구야?
<laughs>
조심조심 따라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
오빠 추웠다 더웠다 막 그래.
어, 저기 점점 아저씨 저기 있는데?
어?
어, 이거 눌러야 되나? 어, 눌렀어.
뭐가, 뭐가 된다고?
누르면 뭐가 되나 봐. 아, 여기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건가? 저기 하나 더 있다.
어, 저기 있다.
따라와. 더, 더, 더. 조심해요. 어, 훗! 오, 됐다. 오, 버튼을 눌러볼까? 눌러. 아, 뜨거운 바람 꺼졌나 봐.
어, 좋아.
처음에 두 개가 나왔나 본데? 됐다, 됐다, 됐다.
어? 아저씨 안 보이. 어, 아저씨 또 있네 저기.
가자!
일단 가자.
가자, 가자!
가는 가는 어 어.
아! 어!
<laughs> 왜 떨어졌지?
오빠. 오빠 파이프가 속임수였나봐요.
살아 사라졌어요?
네.
여기 아저씨 있어요. 오, 여기 뭐야? 뭐 녹색. 오, 오, 지나간다. 오, 숨어. 어떡하지? 또 방구 끼는 거 아니야?
오빠가 방귀 껴요, 그러면.
쪼꼬야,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오빠 같이 가.
빨리 와, 빨리 와. 됐다.
가자.
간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오, 오!
오!
우리 발견했어. 오자마자. 어, 이거 뭐야? 이거 액체 느려져. 아! 어, 저기 뭐 있나 본데?
어, 오빠 여기! 여기!
와, 나, 나 어떻게? 안 돼, 나 쫓아온다.
여기! <laughs>
됐다, 됐다. 어, 집었다. 오케이!
좋아.
어, 피했어. 아저씨 점프로 피했어. 아, 아!
어, 어, 어.
어, 어!
오빠 이거 제 젤리뽀 친구인가 봐요.
됐다, 됐다. 젤리뽀가 날 자꾸 붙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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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뽀가 내 공격도 막네.
오,
하지만 아저씨를, 예!
안 돼!
아저씨 터졌다.
어, 어,
예! 쪼꼬야, 괜찮아요?
어, 나 괜찮아요.
아, 이쪽에 길이 생겼나봐. 이 젤리뽀 이거 바, 재밌네. 나 녹색 됐어, 녹색.
초록 괴물, 좀비, 좀비, 좀비.
초록 괴물은 쪼꼬.
아니야, 오빠도 그렇거든.
<laughs> 나는 초록 히어로.
아니야, 오빠 초록 좀비.
쪼꼬야, 이거 아저씨가 들고 있던 거 아니에요?
어.
오오오. 조심조심. 이거를 못 부수나? 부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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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버려!
어? 어?
잘 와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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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 뭐가 있는 거지? 여기 뭐가 있나 봐요. 어! 어!
어?
어! 여거야!
오빠!
아!
<laughs>
<laughs> 왜 저런 게 여기!
어.
어, 이거 굴러오는 거였네. 이거 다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어! 어! 됐다.
어.
어. 조금 왔어요?
오빠 가고 있어.
조심조심 와요.
어!
하나 지나간 다음에 다시 가야 되겠다. 헛! 잠깐, 가다, 가다, 가다. 자꾸 쪼꼬 쓰러지는 소리가, 아, 쪼꼬 쓰러졌네.
오빠 근데 나 안 쓰러졌는데?
아, 그래?
어.
쓰러진 걸로 보이는데? 어, 저기 가서 다시 만나봐요.
어.
어, 여기 안 돼. 내려오지 마. 와! 아! <laughs> 어, 쪼꼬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쪼꼬도 쓰러졌구만. 이번에 끝까지 가보자.
빨리 빨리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오!
어!
오, 됐다. 뭐야?
오빠 나 쓰러졌어.
<laughs> 어, 잠깐만, 나 간다. 아, 잠깐만, 늦은 것 같아. 좀 이따 가자. 오케이. 어, 됐다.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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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쪼꼬 또 쓰러져 있는 걸로 보인다.
아니야, 나 안 쓰러졌어.
지금이다. 달려! 아, 나 늦었을 것 같아. 다음에 가야 되겠다.
어, 어.
타이밍을 맞춰서 지금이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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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오, 됐다. 오, 어, 여기서 쪼꼬 만나야 되겠다.
어, 간다.
쪼꼬가 안 보여. 어쩔 수 없어. 일단 따로따로 올라가.
어?
올라가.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뭘, 뭘 이렇게 불안하게 올라가?
올라갑니다. 오빠, 우리 왜 가, 감옥에 갇힌 것 같냐?
<laughs> 그러게.
<laughs>
아, 우리 갇힌 건가? 나 이거 엘리베이터라고 생각했는데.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열리나? 어, 열렸다. 와, 다행이다. 쪼꼬 만나려면 한번 여기서 쓰러져야 되겠다. 헛. 어, 이제 쪼꼬 보인다.
오빠 보인다!
어떻게 된 거야? 나 쪼꼬 죽어가지고 유령 됐는 줄 알았어.
난 오빠가 유령된 줄 알았어.
<laughs> 어, 어, 조심조심. 뭐야, 여기 문 닫혔는데요? 오, 저 건너편에 아저씨 있어.
어, 알았어 했는데. 어.
이쪽으로 가자. 피해가면 되지.
좋아.
옆으로. 헛. 그리고 여기도 타이밍 맞춰가지고 오케이. 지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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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쪼꼬도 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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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쪼꼬 왔다. 됐다. 잠깐만.
어, 오빠 다시 와봐야 돼요?
다시 아저씨 만나. 어, 어. 어쩔 수 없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저 건너편 문으로 가자.
어디, 어디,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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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아저씨!
잠깐만, 이거 아까 닫힌 문이잖아.
안 돼! 어.
안 돼! <laughs> 어디로 가야 돼, 그럼? 냉장고? 냉장고 들어가! 이건 뭐야? 여기 점프해야 돼? 헛? 아, 뭐야?
뭐야?
아니네. 아, 얘를 밟고 가야 되나봐. 나 따라와. 헛. 계란 밟고, 껍질 밟고.
안 돼!
아. <laughs> 헛! 됐다, 됐다. <laughs> 거기 아니, 거기 아니야. 나 따라와. 헛! 됐다, 됐다. 나 따라오면 되지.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쪼꼬 여기 아주 힘들구만.
계란 밟, 껍질 밟고, 계란 밟고, 껍질 밟고, 계란, 안 돼!
오케이. 그리고 위로 올라오면 돼요. 난 우유 밟고 가.
계란이!
<laughs> 이쪽, 이쪽!
우유다!
올라가. 후!
우유.
후! 됐다. 후!
양념통.
오! 오, 오, 오. 아, 여기 돌아서 됐다.
어, 떨어졌다!
어.
어.
<laughs> 이건 껌인가? 여기 껌, 어, 이거 껌 같다 진짜.
어디, 어디, 어디 껌 있어?
거미줄 같은 껌. 껌이 막 여기저기 묻어있어.
어, 그러네.
조심조심 조심조심 떨어지지 않게 잘 와서 됐다.
살금살금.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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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됐다. 조심조심 와요. 여기 얼음 얼음 조심하고. 훗 훗 훗 훗 됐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우리 이제 냉장고 나갈 수 있나봐.
좋아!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조금 귀엽다.
나 올라간다?
간다, 간다, 간다!
여기 쪼꼬가 올라올 즈음에 뿌 도망가 도망가.
아, 냄새!
<laughs> 아저씨보단 괜찮지 않아요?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 우리 이렇게 가야 되나봐. 어!
아저씨보다 더 지독한데.
뭐야! <laughs> 이거 타이밍 맞춰서 가면 되는 건가 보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여기서 기다렸다가 오! 올라가면 가야지. 오, 쪼꼬랑 나랑 타이밍이 다르구나.
어, 달라, 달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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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 돼!
안돼! <laughs> 타이밍이 달라도 쪼꼬는 쪼꼬구만. 오케이, 됐다. 예! 버튼 눌러? 어, 버튼 눌렀다. 아, 버튼 누른 다음에 빨리 건너가야 돼.
안 돼! 아!
쪼꼬 또 쓰러졌어요?
네, 떨어졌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제 나가자.
왔다, 왔다!
어, 어, 됐다, 됐다.
어?
어, 우리 밖으로 나온 건가?
밖으로 나왔나봐.
이쪽으로 가. 오, 아, 뭐야?
어, 오빠.
파이프 하나 들어.
이거 들어?
이거 설치해가지고 가는 거다.
좋아.
어, 잘 안 보이는데? 잘 설치해서 넘어와요. 다시 들고, 다시 들고 하나만 있으면 끝까지 갈 수 있지.
다시 들고. 아! 잘못했다.
오케이.
헛. 안 돼!
조심조심. 떨어뜨리면 안 돼요.
네.
오케이. 다시 집었어.
됐다, 됐다, 됐다.
설치해. 어고고. 오, 됐다. 다시 집으면 되는구만. 혹시 모르니까 다시 들고 갈까? <laughs> 누구야, 나 여기까지 왔어.
어?
위로 올라가야 되나봐.
위로?
나 올라가 볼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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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들고 올라갈 수 있어.
들고 올라갈 수 있어?
뭐 어디까지 올라가? 여긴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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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여기서 이리 가야 돼. 이거 설치해서 가면 쉽지. 오케이! 설치해서 가면 쉽구만. 내가 조금 설치해 줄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 나도 올라가, 나도 올라가.
탁, 됐다. <laughs> 이거 밟고 오면 돼요. 레이저? 아, 버튼 누르면 아래 레이저가 사라져. 됐다. 그러면 슝. 이 차는 뭐지? 어, 이 차 타면 되나봐. 차 타, 타, 타.
타, 타.
내가 운전해야지. 운전 안 돼요? 뒤에 타야 되나 보다. 콧. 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어, 도착!
도착!
예! 우리 클리어했나봐. 쪼꼬야, 우리 탈출 성공했어. 예!
성공!
다른 정육점 가서 고기 맛있는 거 다시 사 먹자.
좋아.
좋아, 좋아. Takju Choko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도 힘들고 어려워도 재밌게 극복해 볼게요. 그럼 안녕!
안녕.